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올릭스 이제 주가 흐름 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이 되게 두려워하는 거, 여러분들이 되게 불안해하는 거 제가 뭔지 알아요. 그리고 그게 이번 주에 있다라는 것도 알아요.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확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월요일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이 반등이 나온 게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봐야겠죠. 첫 번째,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금요일 날 거래량이 얼마였죠? 오십칠만 주예요. 오늘 거래량이 얼마죠? 육십이만 주입니다. 장 아직 안 끝났어요. 현재 시간이 한 시 사십사 분 지나가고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이 장 마감 때까지는 지금 육십이만 주면 장 마감 때까지는 내 생각에 그래도 뭐 한 칠십에서 한 팔십만 주 최소 그 전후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금요일날 음봉이 나왔던 것보다 뭐야? 거래량이 많죠. 이게 뭐라고 해요? 우리 매도세 우위로 매수세 우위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하죠. 그쵸? 거래량이 더 증가가 되면서 양봉이야. 그럼 뭐예요 이게? 매도세 우위에서 뭘로 바뀌었다? 매수세 우위로 바뀐 거죠. 두 번째, 일단은 여기 금요일날 이제 윗꼬리 달렸던 고가 부근이 사만 구백오십 원이었어요. 그쵸? 플러스 영 점 구구였죠. 근데 결과적으로 오늘 뭐예요? 이 가격을 딱 돌파 시도하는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양봉이야. 어쨌든 어제 종가, 어제의 시가를 약간 뒤덮는 양봉이 나왔어요. 완전한 상승 장악형은 아니지만 상승 장악형이 시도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추세 전환을 얘기하죠. 그렇죠? 단순히 근데 뭐예요? 오일선을 맞고 빠진 것 뿐이에요. 그죠? 우리가 지난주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월요일날 음봉이 떨어지면서 계속 거래량이 죽으면서 계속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번 주는 어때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벌써 거래량이 증가가 되면서 양봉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난주보다 거래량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죠? 거래량이 많아져. 여기도 마찬가지죠. 금요일 거래량보다 오늘의 거래량이 많으니까 뭐야? 상승 마감이야. 그러면 우리가 항상 보는 주봉 역시도 이 지난주 거래량보다 이번 주 거래량이 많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지난주 거래량보다 이렇게 증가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이 지난주의 음봉보다 어떻게 양봉으로 이렇게 뒤덮는 상승으로 끝날 가능성이 현재로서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그렇죠? 이거보다 더 많이 상승을 할지 아니면 이거랑 비슷한 양봉을 갈지는 지켜봐야 돼요. 근데 그 가능성이 일단 열렸습니다. 왜? 월요일날 바로 양봉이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안해하는 거 얘기를 해볼까요? 기본적으로 일단 이게 사채 물량 나오는 거 삼월 이십오일 날 상장일 또는 예정일이야. 삼월 이십오일이면 뭐예요? 내일이에요, 내일. 그쵸? 만약에 이 물량이 정말 악재가 될 거였으면 오늘 이렇게 양봉이 떠서는 안 되죠. 그쵸? 이러한 구간에서 이렇게 지난주에 음봉이 다섯 개가 떨어졌는데 오늘 이렇게 아래에서 담을 개미 새끼들이, 개미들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러면 오늘 양봉이 나온 건 뭐야? 개인들이 만들었다고 보기엔 어려워요. 개미들이 만든 돈이 없는 소액 주주가 만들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야. 그럼 이 말은 뭐예요? 말 그대로 이 올릭스의 주가를 전체적으로 핸들링하는 뭐야? 쩐주가 만든 흐름이에요. 그쵸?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삼월 이십오일인데 얘네들이 사실상 상장일 또는 예정일이 삼월 이십오일이죠. 우리가 유상증자 물량 나올 때, 신규 상장 물량 나올 때 제 날짜에 나오는 이 기업들이 몇 개나 있던가요? 열 개 중에 한 개 될까 말까 해요. 이거를 누가 제 시간에 다 매도를 해. 대부분이 뭐예요? 디 마이너스 투. 영업일 기준으로 이틀 전. 한마디로 뭐야? 권리 공매도를 통해서 미리 다 차익 실현을 때린다고요. 십이 역시 마찬가지야. 이 상장의 당일에 매도를 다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다 얘네들도 권리 공매도를 때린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권리 공매도 삼월 이십사일 하루 전이면 언제야? 삼월 이십사일 오늘이에요. 또 이틀 전이면 언제야? 이십삼, 이십이일을 주말에 했으니까 뭐야? 이십일일이야. 그럼 얘는 뭐야? 금요일부터 이미 매도세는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금요일날 이미 나올 만큼 나왔으니까 뭐예요? 양봉이 나오는 거예요. 그 물량이 소화가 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야? 이거는 신경을 안 써도 돼. 그리고 이 물량들은 뭐야? 잔액이 있어요? 남은 잔액이 있어요? 만 삼천오백이십육 원짜리 남은 잔액이 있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관련된 걱정, 불안 다 떨쳐버리세요, 오늘부터. 자, 또다시 여러분들이 불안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도 저는 빠짐없이 다 얘기해요. 자, 이거는 끝났어, 그러면. 백칠십만 주로 끝난 거야. 만 삼천오백이십육 원짜리 백칠십만 주는 뭐야? 차익 실현을 다 이 새끼들이 제대로 했어요. 그쵸? 뭐 어쨌든 수익률이 짱짱하잖아. 만 삼천 원대에서 지금 얼마야 벌써? 사만 원대면은. 그래서 뭐 수익률이 뭐 세 배가 넘어가는데 대박인 거지 이거는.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자, 얘들 삼월 이십이일부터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내가 계속 얘기하죠. 뭐 삼월 이십사일 주가까지 보자. 왜요? 얘네들이 이십이일이야. 언제였어? 토요일이었잖아. 그쵸? 이십삼일이 일요일이니까. 그러면 얘들이 이 물량들을 청구를 할 거야. 그럼 언제 나오겠어요? 삼월 이십사일 오늘 나와요. 오늘. 어? 이선이 아직 안 떴는데요? 아, 당연히 안 뜨지. 얘네들이 어떤 새끼들인데. 시간에서 나오지. 시간에서. 장중에 절대 안 나와요. 이거는. 시간에 십육 시 삼십사 분 혹은 십칠 시 삼십오 분 요런 시간대에 나와요. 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와. 오늘 얘네들이 청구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볼 거예요. 청구를 안 한다? 그럼 뭐야, 그냥 평균적인 누구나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로 가는 거야. 뭐야? 아, 안 나와? 아, 얘들 주가를 또 이렇게 급등을 시켰을 때, 또 이렇게 짜릿하게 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을 때, 이렇게 완전히 주가 급등해서 꼭대기에 있을 때 그때 청구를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쵸?
그럼 우리한테 뭐야? 제일 나이스적인 시나리오야. 그럼 그때부터 뭐야? 그냥 담으면 돼. 그러면 두 번째, 얘네들이 만약에 오늘 시간에서 나와. 그럼 생각을 할 거야. 아, 씨, 팔아야겠다. 아, 여기서 십팔 퍼센트 가져갔다가 급락 나오고 패대 쳤으니까 이것도 급락되면서 주가 빠져가지고 이만 원, 만 오천 원 가겠다. 장담하겠습니다. 제가 절대 여기까지 안 빠져요. 그쵸? 이 반등선 전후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빠질 수 있어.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급락, 이 점상 보냈던 거 밑으로 그렇게까지 급락 안 나옵니다. 만약에 오늘 청구가 돼, 매도하지 마세요. 그쵸? 불안감 가지지 마세요. 두려움 걱정 가지지 마세요. 얘네들이 어차피 청구한다고 하더라도 뭐야? 상장하는 날짜까지는 시간이 있어요. 그쵸? 청구를 해놔서 한 번 더 개미들을 다 급락, 패대기 쳐놓고 상장일 직전에 다시 급등을 시켜서 위에서 파는, 한마디로 뭐야? 이때랑 반대로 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 제가 다 잡아드릴 거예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들은 두 개만 생각하면 돼요. 뭐? 아, 내일 이십오일, 그쵸? 한마디로 전환, 새로운 전환 청구가 되는 부분들이고, 또 하나는 내일 상장 예정이는데 오늘 생각보다 안 빠지네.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네. 그리고 천이서가 얘기했던 어 반등선 이 전후에서 벌써 지지되는 흐름이 나오네. 어 진짜 얘가 말한 대로 되네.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어떻게 됐어? 아, 그냥 천이서가 매도하라고 할 때 매도하면 되겠다. 아, 얘가 어디까지 빠진다고 해서 어디서 매수하라고 하면 거기까지 그냥 기다리면 되겠다. 오늘 그렇게 해서 점상간 종목이 뭐가 있어요? 네이처셀. 지금 뭐야? 시가 점상입니다. 상한가 잔량 뭐야? 이백이십만 주 갈렸어요. 그쵸? 이거 고점 언제 찍혔죠? 저점 어디, 어디로 찍혔죠? 저점 보세요. 여기 찍혔거든요. 이 저점이 어딘지 보세요. 처음 음봉 나왔던 십일월 일일 거 어디? 아래꼬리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저점 빠지고 뭐야? 점상 나왔어. 네이처셀 저점 찍은 날짜 언제예요? 삼월 십사일이에요. 네이처셀 저점 찍은 날짜는 며칠이라고요? 삼월 십사일입니다. 그쵸? 그리고 네이처셀 고점 찍은 날짜가 언제예요? 십일월 십팔일, 이십일, 이십일일입니다. 그쵸? 고점 찍힌 날짜가 언제라고요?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네이처셀 제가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들어보세요. 이월 일일 저점 언제? 삼월 십사일. 이월 일일부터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지 들어보세요. 이 깨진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또 어디야? 여기. 그쵸? 여기까지는 또 추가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얘기하죠. 여기까지는 추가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를 뭐야? 이월부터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월 일일이면 자리가 어디예요? 이월 일일이면 날짜가 여기에요. 일월 삼십일일, 이월 사일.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빠질 거라고 얘기하죠.
반등 나오는 척 하죠. 근데 어때요? 결과적으로 빠지고 이 자리까지 옵니다. 여기까지 빠지는 흐름. 정확하게 여기까지 빠르고 점상이 나와요. 그쵸? 그리고 고점 매도. 아까 언제 십일월 이십일일이라고 얘기했죠. 볼래요? 네이처셀 십일월 이십일일 날 얘기해요. 이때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실현이 제가 얘기한 첫 번째 구간 긴가민가에서 차익 실현 안 했어. 근데 오늘 또 차익 실현 매물대가 나왔어. 이거 뭐야? 매도 해야 된다는 거야. 매도. 응? 매도를 해야 돼. 진짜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계속 진짜로 매도를 하라고 얘기하잖아. 일월 이십일일 날. 일월 이십일일이 어디예요? 주가. 여기에요. 여기. 다음날 어떻게 돼? 급락, 급락, 급락. 한마디로 뭐야? 내가 얘기 매도하라고 한 뒤로 급락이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 올릭스도 마찬가지였잖아. 올릭스. 올릭스 역시도 지금 딱 보면은 뭐야? 이 고점 찍힌 날짜가 언제야? 삼월 칠일. 육만 원대에서 찍혔잖아. 삼월 칠일 날. 올릭스 역시도 제가 삼월 칠일이 아니 언제? 삼월 사일부터 얘기하잖아. 그쵸? 재생 한번 해볼게요. 하지 않습니다. 자, 천이서 구독자분들 지금 이 자리 현재 육만 이백 원 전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이 구간에서 일단 절반 매도 진행합니다. 지금 뭐야? 다 하나 떨어졌어. 올릭스 네이처셀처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무조건 돼요. 그죠? 네이처셀 봐봐. 얘 봐봐. 봐야. 그죠? 얘가 결과적으로 이 반등선 전후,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반등선 전후인데 여기까지는 빠질 거다. 결과적으로 빠지고 급등됐죠. 근데 봐봐. 이 하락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 나왔죠. 점상이야. 그 얘 뭐야? 내일도 급등이야. 그럼 뭐야? 전고점 근처 찍힙니다. 내일. 올릭스 이 흐름 나올까 안 나올까? 무조건 나와요. 이 흐름 나오기 전에 매도를 하겠다고? 미친 거 아니야? 올릭스에 관련된 고점 매도 제가 네이처셀처럼 잡아드릴 거예요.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올릭스 저점 매수 잡아드린다는 거야. 그 이후에 고점 매도 또 잡아드린다는 거야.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올릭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올릭스에 관련된 대응들을 전부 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돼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야 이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릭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제이의 네이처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올릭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저점 매수 가격, 고점 매도 가격, 저점이 찍히기 전에 한 달 반 전부터 얘기했어요. 여기까지 찍힐 거라고. 고점이 찍히기 전에 또 삼 일 전에 얘기했습니다. 제가 고점 매도하기 삼 일 전에 사인 보내드리는 거, 그게 얼마큼 정확한지는 제가 수많은 종목으로 인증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이미 수없이 많은 인증 영상을 보서 이제 그 인증 영상 보기 지겨울 겁니다. 아, 천이서 실력 있는 거 알았으니까 자기 자랑 좀 그만해. 충분히 이해해요. 그쵸? 그래도 처음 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왜? 문자 사기, 문자 인증 사기에 당하지 말라고. 텔레그램 인증 사기에 당하지 말라고. 오로지 영상 인증만이 뭐야? 조작 사기가 없는 진짜라고.
여러분들한테 믿을 사람은 뭐야? 나 천이서뿐이라고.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올릭스 지금 문자 보내주셔서 제이의 네이처셀 짜릿한 수익 꼭 다 맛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네이처셀 난리 났어요. 지금 이백이십만 주. 그죠? 벌써 막 연락이 와요. 어 진짜 이사님이 얘기한 가격까지 빠지고 점상했어요. 이번에도 고점에도 잡아드리나요? 난리가 났어, 난리가. 올릭스 난리가 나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써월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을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